다음은 인터페이스인데, 웹은 이제 끝내자고. 인터페이스란 무엇인가? 라고 선생님이 질문을 했어. 그리고 까만 글씨로 인터페이스는 따뜻함이다 라고 얘기했잖아. 이 뭔 소리야 이거? 뭔 스님이 뭐 스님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나요? 라고 했더니 뭐 선문답 하시는 것처럼 인터페이스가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최영일이라는 사람이 그랬어. 아니야, 인터페이스는 따뜻함이니라. 그럼 우리 중생들은 뭐라고 생각해? 아씨, 이 스님의 깊은 뜻을 알 길이 없습니다 라고 할 거 아니야? 이미 알았어? 인터페이스가 따뜻함이라는 거? 여러분들? <laughs> 그러면 대박. 어쨌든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인터페이스는 따뜻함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선생님이 대학 졸업한 지가 이제 거의 뭐 30년까지는 안 되더라도 20 몇 년 지나갔지. 25년이 넘은 것 같은데. 그러면서 쭉 웹을 그리고 인터페이스를 교수니까 논문도 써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가르치려니까 막 그래도 여러분들보다는 많이 살았고 이쪽 부분에서 좀 더 많은 공부를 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쭉 살다 보니 인터페이스가 뭘까? 처음에는 막 공부하면서 배우면서 책에 있는 정보들을 막 얘기했겠지. 또 그러다가는 뭐 또 다른 얘기를 했겠지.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선생님이 최은영 교수 인터페이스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얘기하면, 아, 인터페이스는 따뜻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싶다는 거야. 왜 그럴까? 인터페이스가 뭐냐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 일상생활에서 인터페이스라는 얘기는 많이 쓰잖아. 선생님 저기 오늘 딸깍딸깍 안 거리지 마우스, 그지? <laughs> 하나 질렀어. 빨간 걸로. 이 무서운 마이크인데 여러분들한테 내가 이렇게 자 이렇게 뭔가 쓰고 있는 이것, 이 여러분들 눈에는 이 수업에서 어떤 인터페이스가 쓰이고 있을까라고 하면 인터페이스 개념이 금방 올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하고 나는 어떻게 소통하고 있어? 정보적으로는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지. 그리고 얘기만 하면 답답할까봐 카메라로 선생님이 영상을 쏘고 있지. 그리고 화면에는 또 뭐가 보여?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쇼 하면서 시각 정보가 보여주고 있잖아. 자, 요 녀석들이 다 인터페이스야. 이거는 근데 정보적인 인터페이스. 그러면 물질적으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것들을 어떻게 들을 수 있지? 요 녀석, 마이크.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은 안 보이지만 저 앞에 로지텍 웹캠이 있어. 그리고 이 빨간 마우스, 이 녀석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판서를 하는 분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잖아. 자, 이거야. 내가 어떤 것이 어떤 것으로 누구에게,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전달하고자 할 때 접촉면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인터페이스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얘들아, 내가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한 30분 떠들었거든, 이 이후로. 그런데 보니까 화면이 잘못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다시 녹음이다. 환장하겠다. <laughs> 조금 더 세련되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할 수 없지. 자, 좀 전까지 얘기했던 게 그냥 갑자기 탁 끊어서 이쪽으로 넘어왔을 텐데, 웹 인터페이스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인터페이스가 따뜻함이다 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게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웹 환경에서 인터페이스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그지? 그러면 인터페이스라는 게 그런 개념이라는 건 아까 얘기했는데, 그럼 웹 환경에서 인터페이스가 무엇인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아내야 되잖아. 그러면 뭐든지 뭔가를 이게 뭐지? 그리고 그걸 개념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얘가 본질적으로 원하는 게 뭐고 본질적인 목표가 뭐야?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그럼 웹 인터페이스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목표 또는 최종 목표는 뭐다? 라고 얘기해 보면 그게 뭐냐면 정보 전달이라는 거야. 웹에서 인터페이스가 목적하는 것은 결국은 정보의 전달. 정보 전달이라는 것은 내가 줄 수도 있고 내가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주고 싶은 정보를 정확히 또는 효과적으로 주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을 받고 싶을 때 올바르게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는 것. 이게 웹 인터페이스의 본질적인 최종 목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그렇게 정보를 준다는 것이 간단치만은 않아. 그리고 정보를 의미 없이 줄 수도 없, 의미 없이 그냥 막 주면 그냥 정보 전달됐다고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은 거지. 결국 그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웹은 생활이기도 하지만 웹은 비즈니스잖아, 그지? 그럼 비즈니스에는 반드시 목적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선생님하고 얘기하면서 이 귀가 따갑게 들을 수밖에 없는 이 단어가 목적이라는 단어야. 그리고 또 하나가 나오는데 사용자라는 게 나온다. 그래서 쭉 읽어볼까? 목적하고자 하는 정보를 사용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게 하는 것, 이게 1차적으로 웹 인터페이스의 본질적인 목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목적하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돼. 그런 정보. 그 정보를 누구에게? 사용자에게. 어떻게? 아, 이게 미치는 말이지, 그지? 효과적으로. 이 효과적인 것들을 배우는 게 바로 웹 인터페이스에서의 이번 수업의 웹기획 설계 과목의 목표이기도 해. 자, 이번 파트에서는 데이터와 정보와 컨텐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하자고 선생님이 이 파티션을 해놓은 건데, 여러분들은 앞으로 웹 전문가가 될 거야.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데이터라고도 하고 정보라기도 하고 컨텐츠라고도 하고 이런 것들을 막 쓰게 된다. 마치 홈페이지와 웹사이트란 용어를 혼재해서 쓰는 것처럼 보통 일반 사람들은 뭐 LG전자의 홈페이지, 뭐 롯데마트 홈페이지 이렇게 얘기하잖아. 개인으로서 일반인으로서는 얼마든지 사용해도 되는 거야. 그리고 그게 그 대명사가 이미 됐지. 근데 웹 전문가들끼리 만났을 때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뭐 LG전자 홈페이지 개발하려고 하는데 이런 얘기하면은 아, 저 학교 어디 나왔냐? 저 누구한테 배웠냐? 어? <laughs> 이런 소리 무시당한다. 그런 것처럼 웹사이트는 웹사이트라고 불러야지 홈페이지는 그 웹사이트의 메인 페이지, 그지? 1번 페이지를 얘기하는 거잖아. 마치 그런 것처럼 데이터, 정보, 컨텐츠라는 것들이 분명히 해두지 않으면은 상당히 헷갈리고 그리고 우리는 이 세 가지의 개념을 분명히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정보는 데이터로부터 시작된다라고 얘기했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현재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우리 주변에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들이 있다. 그런데 그런 데이터들을 속성을 막 보면은 가장 많은 것이 텍스트지, 그지? 그리고 이미지, 모션, 사운드. 얘기하고 있고 보여지고 있고 글자가 있고 그리고 움직임이 있잖아, 그지? 자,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그냥 우리는 데이터라고 부르는 거야. 내가 그것을 관여하지 않았을 때 둥둥둥둥둥 떠다니고 있는 거지. 자, 그런 것들을 데이터라고 하는데 이 데이터가 좀 전까지 말한 이 정보가 되기 위해서는 한 단계의 단계를 거쳐야 돼요. 그게 뭐냐면 또 목적이 나온다. 목적에 의해서 수집되고 분류되었을 때 이 데이터가 막 떠다니는 것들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수집해서 이미지든 텍스트든 사운드든 영상이든 이런 것들을 수집해서 그런 것들을 분류했을 때 그걸 이제 비로소 인포메이션, 정보라고 한다. 이 자체를 줄 수도 있다, 사용자에게. 근데 효과적으로 줄 수는 없지. 자, 그러면 이렇게 효과적인 방법을 이란 단계를 하나 더 거쳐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게 이제 기획 과정인데 전달의 목표가 무엇이고 전달의 대상이 누구이고 전달의 방법은 어떻게 했을 때 효과적으로 될 수 있을까? 그런 분석들을 해서 다른 것들과 차별화되는 컨셉으로 묶어서 정리했을 때 그걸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정보다라고 부르고 이 진정한 의미의 정보라는 것을 우리는 뭐로 얘기한다? 컨텐츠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해가 되지? 데이터는 아무런 목적성이 없는 상태에서 떠다니는 모든 것들, 그런 것들 중에서 내가 목적하고자 하는 목적성을 가지고 수집해서 분류하면 정보가 되는 거고, 그 정보를 조금 더 가공해서 완벽하게 유저에게 주기 위해서 어떻게 목적하고자 하는 것들을 차별화하고 대상에 대한 것들을 이해하고 전달의 방법들을 고민해서 그것들을 큰 개념과 방향으로 묶어서 그걸 컨셉이라고 하잖아, 그지? 그렇게 해서 줄 수 있는 단계, 진짜 줄 수 있는 단계가 됐을 때 그걸 우리는 컨텐츠라고 이름을 준다라는 것. 이해하겠지? 데이터, 정보, 컨텐츠. 이렇게 다르고 또 이렇게 연결돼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전달할 수 있는 것, 컨텐츠. 이걸 누구한테 전달해? 유저. 인터페이스라는 건 접촉하게 하는 건데, 그지? 웹에서 인터페이스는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라며. 그러면 이 컨텐츠를, 정보가 아니지, 이제 컨텐츠를 유저에게 전달하는 그 접촉면, 요 과정, 접촉면과 이 과정에 관여하는 모든 것들을 웹 인터페이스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인터페이스라고도 하고 우리는 웹에서 인터페이스라고 얘기하는 거지. 정리가 좀 됐죠? 그러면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었단 말이야. 우리가 뭔가 목적에 의해서 줄 수 있는, 사용자한테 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그 컨텐츠 단계는 꼭 웹이 아니어도 된다는 거지. 떠다니는 데이터를 목적성에 의해서 수집 분류해서 정보가 되고 그것들을 잘 분석해서 컨셉화 시켜서 만든 걸 컨텐츠가 됐다고 했잖아. 그 컨텐츠를 잡지에 실어도 되고 종이에 뭐 신문에 실어도 되잖아, 그지? 자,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그걸 웹에서 전달해주게 해야 되잖아. 그러면 당연히 이 컨텐츠를 웹에서 정보 전달하게 하는 그 안에서의 필요한 여러 가지의 개념들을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그 개념에 대한 것들도 또 본질인데 그게 뭐냐면 특성이라고 하잖아. 특징, 그지? 그럼 웹이 갖고 있는 매체적 특성이 뭐냐라고 했을 때 1번은, 무동의 1번은 바로 옆에 있지? 하이퍼링크야. 하이퍼. 막 복잡하게 유기적으로 막, 그지? 이런 걸 얘기하는 의미의 단어고, 링크는 뭐야? 연결돼 있다. 그래서 하이퍼링크라는 개념이 뭐야? 막 복잡하고 유기적이고 막 뭐 어떻게 연결돼 있다라는 개념이잖아. 이게 뭐야? 그게 웹이잖아. 그래서 웹의 제1속성, 웹의 제1속성이 뭐예요? 라고 하면 네트워크라고 했잖아. 그지? 네트워크보다 조금 더 한 단계로 웹을 정확히 표현하는 말이 하이퍼링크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웹의 매체적 특성을 가지고 컨텐츠를 인터페이스화 시켜서 사용자한테 전달한다는 개념이잖아. 그러면 이 하이퍼링크의 이 복잡하고 막 상당히 많은 대량의 정보들을 어떻게 원하는 사용자에게 전달하고자 할까라고 했을 때 이 개념들이 이 네 가지 정도가 크게 굵직굵직하게 나온다. 사실은 이거보다 더 많이 있어. 많이 있고 많이 이번 시간에 다룰 거야. 그게 어디 있어? 1차시에 우리가 뭘 배울까라고 하는 그 수업 차시가 있었잖아. 그지? 그 차시에 보면은 거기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 웹의 매체적 특성을 활용해서 컨텐츠를 사용자에게 주는 방법이 되겠지. 어쨌든 크게 보면 이런 거야. 뭐가 많고 많은 양을 그것도 복잡하게 그리고 순서 없이 뒤죽박죽 막 연결시킬 수밖에 없는 이 웹의 매체적 특성에 따라서 인터페이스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될까? 일단은 그룹핑 해야 된다는 거야. 뭔가 막 섞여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유사한 것끼리 관련성 있는 것끼리 묶잖아, 그지? 그걸 정보의 그룹핑이다. 근데 묶기만 하면은 일단 1차적으로는 됐지만 그 묶은 것들을 그 덤탱이로 큰 그룹으로 줄 수 있나? 줄 수 없지. 웹이라는 것은 웹에서의 화면은 보통의 아무리 간단한 그 웹사이트 같은 경우도 보통 한 200페이지, 300페이지는 되잖아. 숨어있는 구조로 보면, 페이지당으로 보면. 근데 웬만한, 그치, 그건 최소 단위고 웬만한 사이트 같은 경우는 수천 페이지가 되고 또 심지어는 수만 페이지가 될 수 있고 커뮤니티 개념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뭐 기하급수로 셀 수도 없어. 세는 동안에 점점 페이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지?
자, 이렇기 때문에 묶여 있는 것을 웹의 구조로 구조화시킨다 라는 개념이 들어오는 게 바로 IA의 개념이야. 이 풀어쓰면 Information Architecture에서 IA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그룹핑 된 것들을 이제 수식적으로 구조화시키는 거야. 계층화시키는 거. 이걸 정보의 구조화라는 개념이 들어와야 되고, 또 이렇게 그룹핑되고 구조화된 녀석들을 사용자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쪽으로 가서 올바르게 움직이면서 찾아내야 되잖아. 그리고 비즈니스하는 기업이나 제공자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정보 쪽으로 유도시켜야 되잖아. 이렇게 움직임. 정보와 정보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면서 내비게이션 우리 알잖아, 그지? 이렇게 움직이게 그쪽으로 가게 해주는 것. 이 개념을 이 내비게이션의 의미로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또 하나는 전통적인 또 매체적과 지금 웹이 갖고 있는 매체가 다른 게 인터랙션이라는 개념이지, 그지? 자, 지금 TV는 이미 스마트 TV가 됐고 스마트 TV는 그냥 웹이 된 거야. 그치? TV가 컴퓨터가 돼 있는 거지. 그리고 네트워크가 돼 있으니까 웹이라고 보는 건데, 우리가 옛날 생각을 해봐. 옛날에 TV는 TV에서 우리가 뭔가를 한다는 것은 뭐야? 채널 정도를 돌릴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지금은 어때? TV 안에서 내가 홈쇼핑이 나오면 물건을 살 수 있고, 그지? 그리고 내가 뭘 갖다 대면 화면이 반응을 하잖아, 그지? 자, 그렇게 사용자와 컨텐츠 간에서 서로 유기적으로 상호작용을 하는 것, 이 개념이 바로 인터랙션이라는 개념이야. 자, 그래서 장황하게 얘기하니까 너무 복잡해지지, 그치? 우린 지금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자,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컨텐츠를 사용자한테 줘야 되는데 그 줄 때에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들이 인터페이스인데, 웹에서는 그걸 컨텐츠를 사용자한테 주는 인터페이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웹의 매체적 특성을 알아야 되는데, 웹의 매체적 특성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는 하이퍼링크의 구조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인터페이스는 정보의 그룹핑과 구조화와 움직임과 상호작용에 대한 것들을 해결해 줘야 된다라는 걸로 이해하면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자. 지금까지의 이 쭉 들어왔던 내용들을 텍스트적으로 정확히 풀면 요 모습이 될 거야. 읽어볼까? 원래 이거 오프라인 수업 같으면은 누구한테 시켜서 한번 야, 철구야 한번 읽어봐라 라고 하면 네! 하고서 읽겠는데, 오늘은 내가 네! 하고 읽어야겠네. 어쨌든 자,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인터페이스라는 것은 목표에 의해, 그지? 컨셉화된 정보를 매체적 특성을 고려해서 사용자들에게 전달하게 하는 것. 사실 여기까지, 그지? 여기까지지. 근데 그것에 대한 여러 가지의 고민과 해결책, 그게 인터페이스다 라고 보는 거야. 오케이? 목표나 목적이 똑같은 거니까 목적에 의해서 컨셉화된 정보를 뭐라 그래? 컨텐츠를. 그냥 전달하는 게 아니고 매체적 특성을 활용해서 사용자들에게 전달하게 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의 문제와 해결이 인터페이스, 웹 인터페이스다 라고 보는데, 그 고민과 해결책이 다 여기 다 있다. 첫 번째는 우린 정보를 다룬다고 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목적성에 부합된 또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잘 만들까? 이게 정보 디자인의 개념이고, 두 번째, 그런 정보들을 시각적인 것, 감각적인 것, 경험적인 것들과 어울리게 해서 잘 매칭을 해서 어떻게 줄 것이냐? 이건 디자인의 문제잖아요. 그지? 그 디자인과 그 디자인 프로세스에 대한 문제. 그리고 웹 자체가 갖고 있는 가장 거대한 개념이 뭐야? 정보와 정보를 연결시키고 정보와 사용자를 연결시키고, 사용자라는 게 사람이잖아. 그지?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키는 이 커뮤니케이션의 개념이 엄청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웹 인터페이스를 구현한다는 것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전달해야 되는 정보를 디자인하는 것. 두 번째, 그걸 시각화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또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웹 자체가 갖고 있는 고유 특성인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을 때 우리가 제대로 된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가 더 들어오지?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정보를 줄 수가 없어요. 인터페이스화 할 수도 없고, 뭐가 필요해? 컴퓨터라는 하드웨어와 그 안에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잖아. 그치? 하드웨어는 그렇다 치고, 이제 우리 문제는 아니고 소프트웨어, 그리고 그 안에서 이 앞에 있는 정보와 디자인과 커뮤니케이션을 우리가 원하는 수준으로 구동시키고 구현시킬 수 있는 것. 이건 기술이잖아요. 그지? 그 기술에 대한 것들. 그리고 그 기술들을 지금 있는 기술이 아닌 이거 말고 더 앞으로 더 괜찮은 방법으로 갈 수 없을까라는 여러 가지 시도들. 이 포함된 게 고민과 그 해결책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인터페이스 개요도인데, 구조도인데, 그냥 앞에 얘기했던 거를 선생님이 한번 도식화 시켜 본 거야. 이건 선생님이 만든 거다. <laughs> 그래서 크게 보면 이거잖아.
컨텐츠 단계까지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유저, 사용자야, 그지? 그래서 최초 데이터로 시작된 것을 목적에 따라서 수집 분류하면 인포메이션, 정보가 되고, 그것들을 전달의 대상이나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컨셉화 시켰을 때 컨텐츠가 된다고 했잖아, 그지? 그럼 결국 이 컨텐츠를 사용자와 에게 전달하게 하는 게 인터페이스라고 하는데, 그 인터페이스 단계에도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컨텐츠가 사용자한테 전달하기까지 요 단계는 뭐냐면 우리가 정보 디자인 단계라고 보는 거야. 이 단계까지 중요한 개념은 사실은 아주 정확해야 돼. Exact. 이 상황에서 이제 이 컨텐츠가 된 것을 사용자에게 전달했을 때 여러 가지 개념들이 들어오는데, 하나 큰 개념이 구조화라는 개념, 아키텍처라고 했잖아요. 그죠? 보여지긴 한 페이지인데 수천 장일 수도 있고 수만 장일 수도 있잖아요. 그지? 그런 구조화에 대한 것들. 또 그거 말고도 인터페이스라는 게 그렇게 아주 정확하고 구조화된 개념뿐만이 아니고 또 들어가는 게 뭐야? 그 사이트만의 아이덴티티, 그리고 그 컨텐츠나 구조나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기 위한 아이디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묶어서 뭐라 해야 돼? 크리에이티브라고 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러한 컨텐츠들을 인터페이스화 시킬 때, 인터페이스 시켜서 사용자한테 줄 때에 두 가지의 개념들이 다 들어가는 게 어렵다는 거야. 하나는 정확성, 또 하나는 뭐야? 크리에이티브. 그 두 개를 가지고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컨텐츠를 매체적 특성으로 담아서 줬을 때 사용자는 반응한다. 또 오고 싶어 한다. 그리고 그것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용을 지불한다. 그래서 비즈니스에 기여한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 개념에 사실은 이 전체를 담은 개념을 사실은 usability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거 수업 시간에 나올 거야. 그래서 사용성이라고 하는 건데, 정확하고 객관적인 것, 그리고 아이디어와 아이덴티티와 크리에이티브적인 것들을 다 묶어서 사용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해주게 한다는 개념이 바로 usability, 사용성이라는 개념인데, 이 개념과 맞닿아 있는 게 결국은 Humanity College라는 테크놀로지라는, 한국말로 하면은 인간 기술, 인간을 위한 기술이지, 그지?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쨌든 컨텐츠를 사용자에게 만나게 하는 것, 만나게 하는 건데 만나게 하는 게 뭐다? 정보를 전달하게 하면서 만나는 거잖아. 그 과정에서 필요한 건 정확성과 크리에이티브라는 감성적 영역. 그런 것들을 포괄하고 있는 것들이 usability에 대한 개념. 이것들을 더 큰 범위로 보면 그것은 사람과 기술과의 관계된 문제다라고 본다는 거지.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 웹 인터페이스라는 것은 결국은 또 나오네. 이 목적. 아우, 이 목적이 되게 중요해. 어떤 목적이냐에 따라서 컨텐츠나 인터페이스나 테크놀로지가 다 달라지니까. 그건 지금 안 해봤으니까 모르지. 앞으로 그렇게 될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겪어서 이해할 수도 있을 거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을 테지. 아무튼 목적에 의해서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가? 컨텐츠적인 얘기를 얘기하는 거야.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인터페이스에 대한 얘기야. 근데 이 컨텐츠와 인터페이스를 어떤 방법으로 구현할 것인가? 기술적인 문제지. 그지? 그래서 사실은 웹 인터페이스를 구현한다는 것은 컨텐츠, 인터페이스는 디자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리고 기술. 이 세 개가 뭐야, 지금. 이게 멀티미디어 학과네, 그지? <laughs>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뭐 들어왔을 때 뭐 저는 영상을 하고 싶어요, 게임을 하고 싶어요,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결국은 그건 속성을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는 뭐야? 게임이든 영상이든 모바일이든 뭐 AI든 VR이든 사실은 뭐야? 컨텐츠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느냐? 정보적인 것들이 얘기지. 두 번째, 그것들을 시각화할 수 있느냐? 인터페이스적인 문제. 그런 것들을 실제로 구현시킬 수 있느냐? 기술적인 문제. 내용은 똑같은 거야. 거기서 속성만 다른 거야. 어떤 친구가 모바일을 잘해? 그 친구가 게임을 못할까? 몇 가지만, 게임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몇 가지만 하면은 웹을 잘하는, 모바일을 잘하는 친구가 게임도 잘하고 또 모바일을 잘하는 친구가, 영상을 잘하는 친구가 모바일도 잘하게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그 자체가 멀티미디어고 멀티면 이렇게 세 가지 컨텐츠, 인터페이스, 테크놀로지를 다 알았을 때, 그리고 그것을 제대로 구현했을 때 제대로 된 아웃풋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다는 거지. 자, 최종입니다. 그래서 저 웹이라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뭐 사용자, 비즈니스, 디자인, 트렌드 되게 중요하지. 트렌드, 기술, 뭐 여러 가지 미디어 이런 것들을 다 이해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웹은 멀티미디어라고 하는 거고, 또 웹은 또 따뜻해야 된다고 하는데 왜 기술이야? 어쨌든 본질적으로는 웹은 컴퓨터 기반의 디지털의 네트워크라는 기술이 없으면 웹이 태어나지도 않고 또 지금처럼 우리가 확장될 수도 없겠지. 기술이고.
생활 있다고 얘기했는데 어쨌든 웹은 우리는 이 전공자가 돼서 전문가가 되는 거는 전공 공부는 뭐라 그랬어? 밥 먹고 살라고 하는 공부라고 했잖아. 그지? 자, 생활로서의 웹은 얼마든지 즐기시라는 거지. 근데 직장에서 경제생활을 통해서 내가 인간답게 살기 위한 <laughs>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웹을 비즈니스로 봐야 된다는 거지. 자, 근데 자, 여기까지는 그렇다는 의미고, 결국은 속성으로 보면 웹이라는 것은 사용자, 그지? 사용자. 인간이 사용자잖아. 인간과 정보의 만남이고, 인간과 기술의 만남이고, 결국은 근데 뭐야? 이 정보와 기술은 인간과 인간이 만나는 만남을 얘기하는 거거든, 결국 종결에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웹 인터페이스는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웹은 따뜻함이다 라고 했잖아, 그지? 그게 그런 얘기야. 결국 종국에는 기술과 정보와 뭐 여러 가지들 얘기하지만 결국 그 기술이 지향하는 것, 그리고 그 여러 가지 각기들이 지향하는 바는 사람과 사람을 만나게 해야 되고, 사람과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돼? 따뜻해야 되잖아. 그래서 웹 인터페이스는 따뜻해야 된다. 인터페이스는 따뜻해야 된다. 그럴듯하지 않냐? 응? 나 뭐 득도한 것 같아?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